올바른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내가 떠나야 할 곳과 그리고 내가 가야 할 곳을 분명하게 알아야만 합니다. 사람들은 죄에서 떠나서 하나님을 찾아야만 합니다. 야곱이 머물고 있었던 이 하란, 외삼촌 라반의 집은요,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이 아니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 라반의 집에서 머무는 동안 엄청난 부를 야곱이 축적했다라는 거죠. 삶이 아무리 안정되어져 있었어도 하란 땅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육 년 전에 야곱은 라반을 떠나기로 결정했었어요. 그런데 라반이 만류하니까 삼촌의 집에서 더 머물게 된 것입니다. 야곱이 삼촌 라반의 얼굴을 이렇게 봤더니 삼촌의 얼굴이 예전 같지가 않네. 말에 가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버려야 할 그 악한 죄와 습관을 끊어내야 할 때 끊어내지 못하면 그것이 나중에 올무가 되고 수치와 치욕을 당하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너는 너의 조상의 땅, 너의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삶의 목적을 잊어버리고 편안하게 빈둥거리면서 살도록 여러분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럴 때쯤이면 꼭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의 둥지를 흩어버리십니다. 편안했던 삶의 둥지를 뾰족한 가시둥지로 바꿔주셔요. 영적인 잠에서 깨어있을 수 있도록 기도의 자리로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사명의 자리로 다시금 여러분들을 초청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이 드디어 자녀들과 아내와 자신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삼촌 라반 몰래 하란을 떠난다라는 거죠. 야곱이 몰래 도망갔다라는 그 소식을 사흘이 지난 후에 겨우 듣게 된다라는 거죠. 형제들을 데리고 무섭게 야곱을 추격합니다. 야곱이 라반을 급하게 도망쳐 나온 이 모습은요, 우리에게 굉장히 큰 영적 교훈을 줍니다. 우리가 때로는 급하게 영적인 출애굽을 단행하고 결단해야 될 그 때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라반은 세상의 죄를 상징해요. 죄는요, 정말 끈질깁니다. 그 야곱을 무섭게 추격하는 그 라반처럼 계속해서 여러분들을 쫓아다닌다라는 거죠. 우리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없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을 추격한 라반 일행이 다음날 야곱을 죽이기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날 밤 이 라반의 꿈에 하나님께서 등장하십니다. 야곱을 만나거든 선악간에 따지거나 얘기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우리 인간의 본성은 본능적으로 옳고 그름을 따지려고 해요. 선악간에 따져보자라고 덤벼드는 이 사람은요, 사랑을 잃어버린 병든 인간의 전형적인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이 명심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죄를 따지지 않으셨어요. 여러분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여러분들의 죄와 허물을 먼저 덮어주셨다라는 이 진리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라반이 야곱을 만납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너 죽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전날 꿈에 나한테 나타나셔서 너 건들지 말라고 하셨어. 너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것 it's okay. 근데 왜 너 내 신을 훔쳐갔니? 라반이 말하는 내 신이라는 것은 드라빔을 얘기를 합니다. 야곱이 드라빔 훔치지 않았거든요. 야곱의 아내였던 라헬이 그 드라빔을 훔쳐온 거예요. 야곱의 가정과 가문은 믿음의 조상이 될 만한 깜이 안 된다는 거예요. 분명히 잘못은 누가 했습니까? 야곱의 가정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외삼촌 라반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라고 경고하고 계신다는 거죠. 하나님은요, 공의의 잣대로 여러분들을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저 말할 수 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여러분들을 대하시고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일방적으로 사랑했죠. 그래서 야곱이 하란에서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야곱이 기다렸다는 듯이 외삼촌 라반에게 따지기 시작해요. 내가 이십 년 동안 삼촌 밑에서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 삼촌이 잘 알지 않습니까? 그 이십 년 동안 삼촌 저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나의 품삯을 열 번도 더 넘게 바꾸지 않았습니까? 만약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지 않았다면 빈 털터리로 떠났을 것입니다. 라반이 야곱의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다 맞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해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고 그 위에 돌 무더기로 제단을 쌓습니다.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야곱이요, 놀랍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나의 고난을 보셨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거부가 될 수 있었습니다. 야곱 안에 잠자고 있던 영적 세포가 각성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하나님 의식이 야곱을 바꿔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의식을 회복할 수 있게 되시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혹시 여러분 여전히 세상 재미에 빠져서 하나님 주신 사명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직 하란에 머물러 있습니까? 과감하게 떠나십시오. 명확하게 맺고 끊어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